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오늘 HLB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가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경쟁사 옵디보여보이 FDA 승인이라는 그러한 악재가 나왔었죠. 그런데 이게 이제 원래 PDUFA day가 다음 주에요. 21일인데 한 10일 정도 앞당겨서 승인이 먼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BMS 미국 바이오 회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FDA 입장에서는 자국 내 바이오 회사를 좀 더 키워주려고 하는 그러한 이제 약간의 그런 선택권이 있기 때문에 먼저 승인을 이렇게 해준 거에 대해서 그럼 다음 차례는 HLB의 리보 병용 간암 치료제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그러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안 빠지고 아침에 이제 좀 빠졌다가 다시 또 강하게 또 올라왔죠. 그래서 오늘 상승 마감인데, 그래서 이제 다음 차례는 리보 병용 간암 치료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좀 시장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도 5월 달에 재심사 신청을 한다고 하니까 그런 기대감으로 다시 거래량이 좀 터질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클래스 1으로 될 가능성이 커요. 어차피 이제 기존의 지적사항이 3개였는데 거기서 이제 1개로 줄어들었고, 멸균이나 뭐 그런 그 살균 문제가 아니잖아요. 유관 검사에 대한 그러한 이제 지적사항이기 때문에 그거는 클래스 1으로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오늘 시황을 보시면은 먼저 환율을 한번 볼게요. 환율이 최근에 미국 지수가 급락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환율은 상당히 1480원 갔다가 1419원까지 이게 많이 떨어졌죠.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달러가 약세 흐름을 보이고 오히려 원화가 강세 흐름을 보이는 그러한 이 기현상이 일어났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이제 트럼프 정부에서 관세 정책에 대해서 오락가락하고 손바닥 뒤집듯이 이 말했다 저 말했다 하고 하니까 많은 투자자가 이제 미국을 신뢰하기를 지금 이제 꺼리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국채도 던지고 뭐 달러도 던지고 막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이렇게 오히려 환율이 안정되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 미국이라는 나라가 잘못해서, 트럼프 정부가 잘못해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길게 보면 뭐 좋은 건 아니지만은 어쨌든 환율이 이렇게 안정이 된다고 하는 거는 달러를 각국에서 달러를 그런 이제 달러 수요가 줄어들고 달러를 매집하려는 그런 수요가 줄어들고 뭐 그런 달러를 팔고 오히려 이제 원화를 산다든가 뭐 유로를 산다든가 위안화를 산다든가 뭐 엔화를 산다든가 그런 쪽으로 지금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중심의 그런 경제 흐름이 좀 더 이제 분산되는 효과가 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트럼프가 이게 손바닥 뒤집듯이 이러한 정책을 하니까 트럼프 때문에 미국이 오히려 강대국 지위를 잃어가는 그러한 이제 좀 그러한 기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원화가 강세 현상을 보이니까 지수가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차피 이제 원화가 강세가 되면 지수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히려 국내로 몰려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 코스닥 지수인데 최근에 이제 650 이하까지 찍었다가 다시 강하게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708포인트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다행히 지난 이제 저점 여기 627은 깨지 않고, 여기는 깨지 않고 바닥을 지지하면서 다시 강하게 반등이 나왔다. 그래서 시장이 오히려 이제 안정을 찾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수는 좀 더 지켜보자. 다만 이제 미중 무역 분쟁이 아직까지는 진행 중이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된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LB를 보시면은 오늘 외국인들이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외국인들이 14만 주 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들은 좀 10만 주 정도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다시 저가 매수에 나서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난 금요일자 뉴스로 옵디보 여보이 간암 1차 치료제가 이렇게 승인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자국산 바이오 그 간암 치료제를 이렇게 먼저 승인을 해줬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승인을 해주면은 그 다음 차례는 뭐 이제 HLB의 리버 병용 간암 치료제가 되겠죠. 어차피 이제 이 BMS에서도 바우처 구매를 해가지고 이렇게 먼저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런 좀 효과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옵디보 여보이가 승인이 됐어도 HLB 주가에는 크게 영향이 없다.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6만원대에서 이렇게 5만원대 초반까지 조정이 나온 게 어떻게 보면 그게 선반영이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주가는 다시 6만원 안착을 시도할 것이고, 여기서 이제 뭐 호재가 터지면은 재심사를 신청한다든가, 뭐 그다음에 이제 공장 실사 보고서 EIR이 나온다든가, 그래서 VAI 이 등급 이상을 받는다든가, 그럼 주가는 또 슈팅 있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다시 8만원 이상, 9만원, 10만원까지 충분히 안착이 가능하다. 저는 이게 이제 다음 달 정도까지는 다시 강력하게 치솟을 가능성이 좀 높다. 그래서 어차피 5월 달에 재심사 신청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재심사 신청을 한 다음에 이제 클래스 1 받아버리면은 주가는 또 강력하게 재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는 이제 거의 바닥을 찍었고 우상향 하다가 강력하게 거래가 터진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제 9만원, 10만원까지 올라오면은 비중을 좀 줄여서 이번에는 60%에서 한 60%에서 한 70%만 이번에 재승인의 승부를 보자. 비중이 너무 많으니까요. 그래서 9만원, 10만원 올라오면은 좀 물량을 덜어내고 나머지 물량으로 60에서 70% 물량으로 남은 물량으로 승부를 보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이 이제 어차피 바닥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최근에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거래량이 이제 다시 여기서 터질 겁니다. 터진다. 이렇게 치고 올라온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습니다. 연락처 문자 신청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은 바이오 종목입니다. 바이오 종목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또 급등 랠리가 나오면 또 무지하게 또 급등 나오잖아요. 단기간에 막 급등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어차피 이제 남은 물량을 가져가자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종목은 블록버스터 신약을 보유한 회사예요. 블록버스터 신약을 보유한 회사이기 때문에 이게 시장에 출시된다는 그런 기대감 또는 완전히 출시가 되면 이제 뭐 주가는 뭐 급등 랠리가 나오는데, 뭐 결국은 저는 시장에 출시는 된다. 근데 이제 이게 보면은 좀 미국이 이제 이번에 3차 때 이번에 출시가 되느냐 아니면은 뭐 4차까지 가느냐가 또 관건이 될 거고, 다만 중요한 건 9월 달에 또 회사에서 미국, 유럽, 미국에 의해서 유럽에도 의료용 간암치료제 신약 허가를 신청한다고 하니까 또 그런 기대감이 살아있잖아요. 9월달. 9월이면은 지금 몇 달 안 남았죠. 그러니까 9월 달에는 유럽을 또 이제 신청을 한단 말이에요. 유럽을. 그죠? 유럽 시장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또 크게 주가에 또 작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번에 이제 6월이나 7월 달에 FDA에서 승인을 먼저 딱 득하고 그 다음에 9월 달에 유럽에 NDA 신청을 하면은 정말 좋은 시나리오가 되겠죠. 근데 이게 이제 또 뭐 3차 때 미끄러져서 또 한 번 더 연기가 또 될 수도 있겠죠. 물론 그건 뭐 100% 승인된다는 확률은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다음 차례 여기를 기다리는 동안 또 유럽을 먼저 또 NDA 신청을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차피 주가는 올라온다는 게 올라온다. 올라오면 이제 9만원, 10만원대 올라오면은 비중을 좀 줄여서 비중을 좀 덜어내고 가자. 덜어내고, 그죠? 여러분들 이번에 이제 1차 때, 2차 때 승인 된다, 안 된다, 이제 뭐 승인에 엄청나게 기대를 했는데 또 이렇게 연기가 되면서 주주분들이 좀 실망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비중을 좀 줄이고 나서 승부에 대한, 이거 승인에 대한 승부를 보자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 뭐 승인은 이번에 되기를 바라야죠. 되기를 바라야 된다. 그건 이제 100% 우리가 뭐 장담 못하지만은 어쨌든 승인 기대감으로 주가는 올라온다. 중요한 거는 승인 기대감으로 주가는 올라온다. 이렇게 승인 기대감으로 주가는 올라오기 때문에 그때 좀 비중을 줄이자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